보도록 하겠습니다. X에 대한 방정식 3차예요. 이 3차식이 실근의 개수가 1이 되도록 하는 정수 K 개수는 3차인데 실근의 개수가 1개예요. 1개, 그치? 여러분 이러려면 실근의 개수 1개이다. 그럼 3차 실근의 개수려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쵸? 예, 얘는 극대값이랑 극소값이 둘 다 위에 있거나 또는 둘 다 밑에 있거나 또는 극대극소가 없어도 돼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극대극소가 없거나 있다 그러면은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이 0보다 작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쵸? 아, 0보다 크면 같은 부호면 되니까 둘 다 플러스나 둘 다 마이너스면 되니까, 그쵸? 요렇게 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없거나 이게 중요한 거죠. 얘는 당연히 미분하셔가지고 예, 쟤를 만약에 y를 x 3승 마이너스 3k제곱 x 더하기 16을 해준 다음에 요놈을 미분시켜주면은 3x제곱에 마이너스 3k제곱이 나와가지고 3으로 묶여주면 x 마이너스 k, x 플러스 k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래서 얘는 이게 k일 때 극대값, 극소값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K가 0 되면요. K가 0 되면 얘는 극대극소가 없어요. K가 0이도 된다 이런 얘기죠. 극대극소 없으면은 당연히 계속 증가하니까 실근 하나 갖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K가 0이어도 된다. 예, 첫 번째 K가 0이가 가능하고, 두 번째 K가 0이 아닐 때, 0이 아닐 때는요. 극대값 K를 집어넣고 마이너스 K를 집어넣고 여기다 K를 집어넣고 K 집어넣으면은 K의 3승 마이너스 3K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K의 3승 더하기 16하고 곱하기 이번엔 K를 집어넣 마이너스 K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K를 집어넣으면은 얘는 2K 제곱 2K 3승 더하기 16 이걸 곱한 놈 이놈이 0보다 크거면 된다 이런 얘기죠. 당연히 등호는 붙이면 안 돼요. 등호 붙이면은 그러면 0이 된다는 얘기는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 갖게 되기 때문에 등호 붙지 않고 그냥 이렇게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좀 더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을 곱해 빼 나눠주면은 여기는 k 3승 마이너스 8이 나올 것이고 여기는 k 3승 더하기 8이 0보다 작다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k 3승이 k의 3승이 마이너스 8하고 이게 8 이렇게 사이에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림을 그리면 좀 나아요. 그림을 이렇게 나오면 얘가 k 3승이 마이너스 8하고 8 사이 요렇게. 얘가 8 요 사이 이렇게, 그쵸? 그럼 얘는 당연히 2일 때가 2부터 마이너스 2까지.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오면 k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거기 사이의 정수니까 답은 2라고 0하고 마이너스 1. 이 세 개가 답이 되는 것이죠. 이번 3차 함수에 대해서 방정 fx는 마이너스 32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예요. 그쵸? 그러니까 요 그래프를 그리고 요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32를 그렸을 때 여기 딱 접하면은 요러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되는 거죠. 밑에서 접하거나 아니면 위에서 접하거나, 그쵸? 당연히 얘도 그래서 극대극소고 요놈을 원미분 시켜주면은 얘는 3x제곱 마이너스 2kx가 되면서 x로 묶어주면 얘는요 3x 마이너스 2k가 되면서 미분근이 0하고 3분의 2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근데 f에다가 0을 대입해주면요 여긴 0이 돼요. 그 다음에 f에다가 3분의 2를 대입해볼게요. 3분의 2 대입해주면 3분의 2의 3승 27분의 8 마이너스 k 곱하기 3분의 2 대입했으니까 3분의 2k죠. 예, 3분의 2k예요. K 3분의 2k 여기 3분의 2k니까 3분의 2k를 되면 3분의 27분의 8에 k의 3승 마이너스 k 곱하기 요거의 제곱이니까 9분의 4 k 제곱해주면은 얘는 9분의 4가 3을 곱해주면 27분의 10이니까 마이너스 10이랑 8이니까 얘는 27분의 마이너스 4에다가 k의 3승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0일 때, 만약 0이면 여기가 0일 때 0이고 여기가 만약에 3분의 2k일 때 3분의 2k일 때 요 값이 여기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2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럼 얘는 얘가 마이너스 27분의 4 k의 3승이 마이너스 32가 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예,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워지고 4가 약분되면 4, 8이고 27 곱해주니까 얘는요 k 3승은 k 3승 2의 3승에다 27은 3의 3승 6의 3승. 아, 그러므로 k는 6 이렇게 나오는 것이겠죠. 10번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한 개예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요 3차 방정식이 실근이 하나 되려면은 함수를 만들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극대극소가 아예 없거나, 없어도 하나밖에 안 갔죠. 그쵸? 아니면 극대극소가 둘 다 밑에 있거나 이렇게, 그쵸? 당연히 얘는 y를 만약에 x의 3승에 마이너스 3nx 더하기 8n으로 잡아주면은 y를 원미분 시켜주면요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3nx가 나와, 3n이 나와 이렇게, 그쵸? 그럼 얘는 3으로 묶이면서 x제곱 마이너스 n이니까 얘는 3으로 묶여가지고 x 마이너스 루트 n x 더하기 루트 n 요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죠.
N은 자연수니까 당연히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올 것이고, 그러면 두 개를 대입한 거, 극대값, 극소값 그럴 때죠. 그쵸? 풀 3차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루트 n일 때는 극대고 여기 루트 n일 때 극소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럼 그걸 두 개 대입하는 거죠. 여기 f에다가 그걸 f를 할게요. F에다가 만약에 루트 n을 대입. 예, 그렇게 되면요. N, x 3승은 n, 루트 n의 3승이니까 n 루트 n 이렇게 내요. 그쵸? 마이너스 3n의 n 루트 n, x는 3n의 루트 n이에요. 이렇게요. 3n 루트 n에다가 더하기 8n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이거고, f에다 만약에 마이너스 루트 n을 집어넣어주면 얘는요, 마이너스 n 루트 n 이렇게 나올 것이고, 마이너스 루트 n이니까 플러스 3n 루트 n, 그 다음에 더하기 8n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이놈하고 이거 두 개를 곱했을 때 그놈이 양수가 돼야 되는 거죠. 둘 다 음수에 있거나 둘 다 양수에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곱해가지고 좀 정리해주면요, 마이너스 2n 루트 n이에요. 마이너스 2n의 루트 n에다가 더하기 8n, 요 놈에다가 여기는 더하기 2n 루트 n, 2n의 루트 n에다가 더하기 8n, 이걸 곱한 놈이 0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n이 다 있으니까 n을 묶어주면요, 여기서 n 묶여서 n이 나올 것이고, 여기서 n 묶여서 n의 제곱이 나와요. 마이너스 2 루트 n 더하기 8 나오고 2 루트 n 더하기 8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2까지 묶읍시다. 2까지 묶으면 2로 묶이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렇죠? 4가 되고 이렇게 4가 되겠죠. 예, 그러면은 2n 제곱에 얘가 4 마이너스 루트 n, 아, 루트 n 마이너스 4, 루트 n 마이너스 4가 되면은 루트 n 더하기 4가 되면 얘가 부등호가 이렇게 바뀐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이게 부호 바뀌면 부등호가 바뀌어가지고 그럼 루트 n이 루트의 n이 마이너스 4하고 4 사이 이렇게, 그쵸? 네, 루트 n은 양수니까 루트 n은 4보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제곱시키면 n의 n은 16보다 작은 놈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답은 1부터 15개. 답은 15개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 그놈의 절대값 는 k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5가 되도록 하는 상수 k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대충 요거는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거를 절대값이 없으니까 밑에 걸 들어 올려요. 그쵸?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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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이렇게, 그쵸?
근데 여기에 상수 k는요, 이렇게 선을 그렸는데 이걸 만난 놈이 서로 다른 실근 5개라면 5개 만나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얘는 3개예요. 그쵸? 요게 요게 이렇게 요렇게. 요럴 때 하나, 둘, 셋, 넷, 5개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는 분명히 들어 올린 것 중에서 낮은 놈 여기를 지날 때, 그때가 하나, 둘, 셋, 넷, 5개 된다. 이런 얘기죠. 당연히 이제 그래서 얘는 극대극소를 푸는 문제이고, 예, fx를 먼저 미분해 볼게요. 원미분 시켜주면 얘는 3x의 제곱에 더하기 6x 빼기 24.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8이 24. 4, 2, 8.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극대극소가 될 수 있는 게 2하고 마이너스 4. 그래서 여기다 f에다가 2를 집어넣어주면요. 예, 2점에 8 더하기 2는 4, 3, 12 마이너스 48 더하기 2를 해주면 얘는 26이 나와요. 마이너스 26이 나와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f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 4를 대입해주면요. 마이너스 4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4의 3승 뭐 더하기 16 곱하기 3 마이너스 24 곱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2를 해주면요. 얘는 여러분들이 계산해주면 얘는 82가 나와요. 82. 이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이 그래프는 예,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것을 뒤집어 올리니까 얘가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되고 얘가 올라와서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근데 선을 그려가지고 다섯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여기겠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26이니까 올려주면은 플러스 26이 된다. 이런 얘기죠. 아, 그러므로 K는 26이 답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놈이 0보다 클 성립할 정수 a 개수는 예, 이 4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요. 이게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을 우리가 절대 부등식이라 그래요. 예, 절대 부등식 문제는 최소값으로 보는 거죠. 최소값이나 최대값으로. 얘가 항상 0보다 크다는 얘기는 얘 가장 작은 놈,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는 당연히 최소값 문제일 것이고, 최소값 문제니까 그러니까 그래프에서 극대극소 구하는 문제죠. 그래서 fx를 만약에 x의 4승 더하기 4a 3승 x 더하기 48이라고 잡아주면은 얘를 미분시켜주면은 4x 3승 더하기 4a의 3승, 얘는 요게 이제 4로 묶여가지고 x 더하기 a, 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a 제곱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근데 얘는요, 2차인데 얘의 판별식이 0보다 작아요. b제곱만 4ac 해주면은. 얘는 근이 없어요. 그래서 근이 요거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근은 마이너스 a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a부터 여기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럼 4차 그래프고 4차면 얘는 분명 풀 4차니까 아래로 볼록이거든요. 근데 근이 하나 있다는 얘기는요, 극대는 없고요. 극소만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일 때 극소를 가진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a일 때 극소를 갖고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고, 그럼 무슨 얘기냐? 여기다 마이너스 a를 집어넣은 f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얘는 a의 4승 마이너스 4a의 4승 더하기 48, 얘가 0보다 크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쵸? 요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얘를 좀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a 4승 더하기 48이 0보다 커야 돼요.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얘가 a의 4승 마이너스 3, 1은 3, 3, 6, 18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4, 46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4, a제곱 플러스 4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여러분들 부등식 했어요. 이거 a제곱 더하기 4 보세요. a제곱 더하기 4는 항상 양수예요. 항상 양수일 때는 얘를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요. 부등식에서. 괜찮아요. 양수는 지워라. 항상 양수는 지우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부등식에서 양수는 지워라. 예, 부등식에서 양수는 지울 수 있습니다. 얘는 좀 더 풀면요. 얘는요, a제곱 마이너스 4니까 a제곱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2. 그래서 여기서 a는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아, 그러므로 답은 이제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1 이렇게 3개 있는 거죠. 개수는 3개. 답입니다. 똑같아요. X는 마이너스 2보다 큰 곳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한다. 그러면 이 범위에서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런 얘기죠. 얘의 최소값이 이 범위 안에서. 그래서 얘는 당연히 얘를 fx를 x 3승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k로 잡아주면은 얘를 미분시키면은 3x 제곱 마이너스 6x가 나올 것이고, 요거를 3으로 묶어주면 3x로 묶어주면 얘는 x 마이너스 2가 나와서 미분근이 0하고 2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플러스 3차니까 그래프가 0하고 2가 되면요, 0하고 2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놈이다 이런 얘기죠. 근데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예요. 마이너스 2부터. 그럼 얘는 마이너스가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2일 때부터 이 범위 안에서 여기에서 언제 제일 낮냐 이런 얘기죠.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마이너스 2랑 f의 마이너스 2랑 f의 2를 구해가지고 둘 중에 작은 놈이 최소값이겠죠.
끝점 아니면 그 안에 극점. 예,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2 더하기 k가 나올 것이고, 2를 대입해주면은 8, 마이너스 12 더하기 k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마이너스 대입한 놈은 k 마이너스 20이 나오고 얘는 k 마이너스 6이 나오겠죠. 네, 4요, 4. 이렇게. 근데 이 중에 당연히 k 마이너스 10이 더 작으니까 최소값은 k 마이너스 20일 것이고 최소값인 k 마이너스 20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k의 범위는 20보다 크거나 같다이고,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예요? 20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4번 문제. 두 함수에 대해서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 fx1이 gx보다 항상 큰 어떻게 될 이때 뭐 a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이거든요. 요거는 조심해야 되는 문제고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문제예요. 이게 지금 fx1이 gx보다 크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걸 빼서 풀거든요. Fx 빼기 gx로 풀어가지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거든요. 이렇게. 근데 얘는 절대 이렇게 풀면 안 되는 문제다 이런 얘기죠. 왜냐면 여기 x1, x2가 달라요. 달라요. 이렇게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요. fx1이 4차니까 이렇게 돼 있고 얘는 마이너스 2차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값이 이 값보다 이 값보다 이 값보다 이 값이 확실히 4차가 2차보다 위에 있지만 이 값이 더 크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4차가 2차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도 똑같죠. 4차의 최소값이 2차의 최대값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는 4차의 최소값, 2차의 최대값 따로따로 구해줘야 되지 빼기로 구해주면 절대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먼저 4차의 이 fx의 최소값을 구해봅시다. 이놈을 미분시켜주면은 얘는 4x 3승에 더하기 4x가 되면서 얘는요 4x를 묶어주면은 x제곱 더하기 1이 돼요. 그러면 이제 미분근이 0하고 여기서 근이 안 나오죠. 그쵸? 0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미분근이 0밖에 없다는 얘기는 4차인데 0밖에 없다는 얘기는 극대가 없고 이 0만 있다 이런 얘기죠. 극소만 있다는 얘기고 0일 때 극소이고 0일 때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다 0을 집어넣어주면은 얘는 0이 됐고 fx의 최소값은 0이다 이런 얘기죠.
이제 두 번째, gx의 최대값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12x 빼기 a의 최대값은, 예, 쌤이 이렇게 2차 최대값은요, 선생님 여러분들한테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꼭지점이랬어요. 마이너스 2a분의 b, 4분의 12, 3. 3이 꼭지점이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 꼭지점을 대입하면 최대값일 것이고, 그럼 여기다 이제 g에다가 3을 대입해주면은, 3을 대입해주면 얘는 3, 3, 9, 2, 마이너스 18 더하기 36 마이너스 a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는 계산해주면 18 마이너스 a. 그러니까 얘가 2차의 최대값이에요. 2차의 최대값이 4차의 최소값 0. 그러니까 얘는 18 마이너스 a가 0보다 밑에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를 좀 더 계산해주면 a는 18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므로 a의 최소값은 답은 18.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